안녕하세요. 안녕. 여기는 부산 광안리 아트 마켓.
마켓.
이거 가게 이름 뭐 없나요?
아, 글리스디드.
디렉스 드리스디터 디더.
글리스디드인데요. 디드. 네.
관심 없어요. 딸 때문에 왔어요. <laughs> 자, 우리 딸이 엄마 도와주러 왔어요. 네. 와, 너무 예뻐요. 나 영화 배우인 줄 알았어요. 연예인 하고 싶은 마음 없어요?
없어요.
있죠? 자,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혹시 연예인 기획자 계시면 빨리 연락하세요. 여기 뭐라고요?
글리스디드. 글리스디드입니다.
글리스디트인데 무슨 뜻이에요? 나 태어나서 처음 들어봅니다.
저희 아들이 지었어요. 뜻은 없는데 자기가 창조적으로 생각해서 만든 거예요.
아무 의미 없는 말인데.
그래서 그게 전 별 이름이라고 우리가 붙였어요. 별 이름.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별.
그렇게 사실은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도 모르는 별인데 아드님이 상상 속의 별을 만드는 게 드리스디트.
글리스디드.
글리스디드.
네.
글리스디드. 아, 여기 있네. 아, 진작 말씀하시죠.
저희가 그 유리에 써져 있는데 오다가 거울이 깨져가지고.
아, 그래서 오히려 내를 만나라고 그런 거야.
네.
자, 다시 돌아갑니다. 나 사실은 우리 따님이 너무 너무 예뻐요. 어느 학교 다니세요? 학산초등학교. 학사님이는 저 학사.
화명동.
아, 화명동. 아, 그러면 지금 몇 학년요?
3학년.
3학년이죠. 네. 약간 영화배우 필 나는데 이제 여기서 안 변해야 되거든요. 관리를 좀 해야 되는데 어떻게 관리를 하시겠어요?
몰라요.
아니, 그게 제일 중요해요. 지금은 너무 예뻐요. 근데 커가면서 얼굴이 망가지면 안 되잖아요. 그러면 뭔가 관리를 해야 돼요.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빨을 잘 닦고 세수를 <laughs> 열심히 하고. <laughs> 맞죠? 아, 근데 진짜 예쁜데. 어머니, 예?
엄마 안 닮았어요. <laughs> 안 닮았어요.
엄마랑요. 엄마 반 아빠 반인 것 같아요. 약간 눈매하고 약간 있긴 있는데 완전은 아니에요. 약간 느낌은 오는데 완전은 아니에요. 아빠하고는 어때요?
아빠랑도 안 닮았어요.
그래요. 그러면 <laughs> 그러면 진짜 뭐 어떻게 가수, 뭐 영화배우, 탤런트 많잖아요. 뭐 어떤 거?
네. 가수요.
가수요.
네.
춤대요. 춤도 추고 다 해요 지금.
네.
우와. 다음에 오면 보여주세요. 여기는 좀 그죠? 보여줄 수 있어요?
지금요?
앞에 여기 있어. 너 부끄럽죠? <laughs> 그러면 제가 내일도 하나요?
네.
내일은 아마 손이 없을 것 같은데 내일 와서 한번 찍어볼까? 아직 저 구독자 몇 명 같아요?
100만? 100만? 아니, 그 정도는 안 돼요. 솔직히 말하려니 좀 부끄럽다. 6만. 그래도 아저씨 나이가 지금 많아요. 많은 사람 치고는 꽤 괜찮은 거예요. 예. 하여튼 너무 예뻐서 왔고, 예, 우리 글리스티드 다 이렇게 우리 사장님이 다 예?
네. 핸드메이드예요.
핸드메이드죠. 예, 전부 수제품이고 직접 여기서 집에서 할 일 없었고 만드는 겁니다.
아니요.
<laughs> 아, 맞아요.
저 미술학원 선생님이에요.
애들.
네, 초등학생.
초등학생들 미술학원. 아, 예, 초등학생 미술학원 선생님을 하시면서 그 미적인 감각으로 또 이렇게 우리 또 제품을 만들어 가지고.
인기 많아요.
아, 이거예요. 그 바구니. 와, 글리스 디드. 생전 진짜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는 이름입니다.
인스타에도 이름이 딱 우리밖에 없어요.
네, 그러죠. 인스타도 있으시고. 자, 우리 요 글리스 디드 많이 많이 애용하고 와서 보면 꼭 찾아오시도록 부탁할게요. 예, 감사합니다. 이름 뭐예요?
주연후요.
주연 후. 후?
네, 후.
두털 후?
네, 맞아요.
맞죠?
네.
후라는 이름이 참 귀한 이름이에요. 예.
감사합니다.
아, 안녕. 바이바이. 너무 예뻐. 감사합니다. 예.